빌라는 이제 진짜 끝났어. 그걸 해서 돈이 돼? 작은 돈 벌어서 뭐하게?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빌라 경매를 무시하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제가 직접 겪었던 경험과 그 속에서 얻은 깨달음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빌라 경매, 많은 사람들이 무시합니다. 실제로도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 빌라는 관리도 안 되고 나중에 팔리겠어? 지금 아파트 해야지. 뭔 빌라야. 그래서 그거에서 얼마나 번다고. 처음 들으면 기가 죽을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경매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낙찰받은 물건도 바로 빌라였습니다. 오래된 빌라였고 누가 봐도 에이 저걸 왜 해? 라고 할 만한 곳이었죠. 그런데 그 경험이 제 인생을 바꿔놨어요. 많은 사람들이 작은 걸 무시합니다. 작은 돈, 작은 수익, 작은 물건. 하지만 저는 거꾸로 생각해봤어요. 작은 것도 못하면서 어떻게 큰 거래. 시작도 안 해봤는데 언제 큰 기회가 오겠어. 그 빌라를 통해 저는 처음으로 내가 직접 발로 뛰어서 눈으로 보고 계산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어요. 실행력이 생겼고 자신감도 생겼고 계속 해볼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기회를 스쳐보내요. 왜일까요? 남들이 무시하니까, 작아 보이니까, 딱 봐도 멋있지 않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볼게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들에 기회가 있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진짜 맞는 말입니다. 빌라 일반 매매는 위험하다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안 사요. 그런데 경매는 다릅니다. 입지, 시세, 권리관계만 잘 본다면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것들 속에 오히려 안전한 수익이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이 안 하는 곳, 남들이 싫어하는 물건, 그런 것들 속에 경매의 기회는 존재합니다. 저는 남들이 다 아파트 할 때 빌라를 했습니다. 그냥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자는 마음이었어요. 돈이 많지 않았고 경험도 없었고 자신감도 부족했지만 행동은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작은 수익이 생겼고 그 작은 수익이 확신으로 바뀌었어요. 지금도 기억나요. 그때 처음 명도하러 갔을 때 떨리던 손, 이사 가신 분의 감사 인사, 작지만 진짜 돈이 통장에 들어왔을 때의 감동. 그 모든 경험은 제가 생각했던 목표를 이루는 발판이 됐습니다. 반대로 많은 사람들은 방향 없이 방법만 찾아다닙니다. 어떤 지역이 좋아요? 요즘은 뭘 해야 돈을 벌어요? 경매는 끝난 거 아닌가요? 그럴 때마다 저는 먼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본인의 뭐가 목표인가요? 당신은 어떤 삶을 원하세요? 목표가 없으면 방법은 무의미합니다. 목표가 있으면 작은 것에도 집중할 수 있어요. 창피해하지도 않고 주눅들지도 않아요. 저는 제가 꿈꾸는 목표가 있었기에 반지하 빌라를 낙찰받던 날, 그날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부끄럽지 않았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빌라는 망했다라는 말을 믿고 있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것들은 절대 무시할 게 아닙니다. 작은 수익, 작은 실행, 작은 성공, 그 하나하나가 쌓이면 결국 큰 변화, 큰 성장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빌라 경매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경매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 빌라에서 얻은 첫 번째 경험, 그게 지금까지 저를 이끌어주고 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들도 작지만 확실한 시작을 해보고 싶다면 빌라 경매 한번 고민해보세요. 남들이 무시하는 그곳에 진짜 기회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